속보입니다. 속보! 무려 300% 이상 돌파를 했습니다. 신고가 경신을 넘어 폭등의 연속입니다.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친환경 섹터 그린뉴딜 관련주, 올해 시작부터 가파른 폭등 랠리를 선보이고 있고, 전기차, 중고차뿐만 아니라 글로벌 질병 관련한 콜드체인 이슈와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내믹 로봇 회사 인수에 참여한 최대 수혜주라고 볼 수 있고, 애플카 개발에 따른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현대차 정의선 회장이 깊이 관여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차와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공생기업, 2025년도까지 수혜가 보장된 친환경 그린뉴딜 급등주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현대차보다 더 올릴걸요? 네, 안녕하세요. 모두투자그룹의 최병진 전문가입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스피 지수가 13년 만에 코스피 3000 시대를 열었습니다. 은행, 철강과 같은 가치주 시장이 주도를 했고, 실적 호전의 기대감이 높은 반도체와 2차전지 그리고 자동차 섹터가 강세에 합류해 경이로운 기록을 경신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코스피 3100선을 넘는데 1등 공신을 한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현대차인데요. 지난해 한국판 그린뉴딜 정책으로 2025년도까지 전기차와 수소차, 그린 모빌리티 산업에 무려 20조 원을 투자할 것을 밝히며 이미 연말부터 급등 흐름을 보였습니다. 새해 시작과 함께 애플과 협업 소식에 힘입어 무려 30% 이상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차는 이제 막 날개를 펼쳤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앞으로 5년은 미래차 시장을 선도할 골든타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주목해야 할 히든 종목 가져왔습니다. 대한민국의 테슬라, 세계 수소차 시장 1위의 압도적인 기업 현대차와 함께 전기차, 친환경 섹터의 미래 산업을 육성할 오늘의 히든 기업을 저와 함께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실 경우에 관련한 정보와 함께 모두투자그룹 전문가들이 고심 끝에 만든 VIP 리포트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차트 소개에 앞서 지난해 12월 16일 방송으로 알려드렸던 히든 종목 현대건설의 수익률 먼저 확인하고 가시겠습니다. 바로 매수가 37,550원이었고요. 그 이후에 오늘 45,800원을 찍으면서 무려 20% 이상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히든 종목 또한 현대건설 이상의 폭발적인 수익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하셔서 수익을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끝까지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히든 종목 관련 섹터 대장주인 현대차 차트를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애플과 협업 소식에 따라 급등 흐름을 나타냈고요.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도 굉장히 견고하게 버티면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이 부분을 볼 때 그만큼 기대 심리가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애플이라는 기업이 삼성전자보다 시가총액이 높고요. 그리고 코스피 지수 내 대다수 종목들을 합산하더라도 애플의 시가총액을 넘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기업과 협업을 하는 것, 그 부분은 현대차의 기업 가치를 높이고 프리미엄 가치도 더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오픈 종목과 같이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히든 종목의 적절한 매수 포인트와 관련한 정보는 물론 모두투자그룹이 만든 VIP 리포트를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히든 종목 관련한 보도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과 협업 소식에 따라서 급등 흐름을 나타냈던 부분인데요. 바로 현대차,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그리고 기아차까지 강한 상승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저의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를 응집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올해부터 시작될 전략 사업에 맞춰 힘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들, 현대차 관련주들보다 더욱더 큰 폭으로 올라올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뉴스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신 콜드체인 관련한 사업을 추진한다는 소식인데요. 바로 항공을 이용해서 빠르게 운송이 필요했던 부분이 존재를 해왔는데, 항공을 이용한다 하더라도 초저온, 초극저온 관련한 기술이 미진해서 지금 해상 운송으로 전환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부분에 맞춰서 현대차 계열사인 이 기업이 핵심 기업으로 나서면서 전세계 글로벌 백신을 운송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 발표가 나오기 전 빠르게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오늘의 히든 종목 차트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보시면은 과거에 주가가 30만원 이상 형성을 하였었고요. 그리고 지금 가격대가 굉장히 바닥권에서 올라온 자리이긴 하지만 과거에 이제 강세를 보였던 시점보다는 굉장히 낮은 가격대입니다. 이는 지금 과거에 존재하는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자리가 주요 지지라인으로 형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차적인 대세 상승 이후에 지금 올해 초중순 강한 상승 흐름을 추가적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르게 매수를 하시면은 관련한 차기 전략 사업에 맞춰서 지금부터 2차 대시세 분출에 맞춘 급등 수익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1차 시세 파동보다 2차 대시세 파동이라는 타이틀은 그만큼 1차보다는 더 큰 상승폭을 나타내기 때문에 지금의 에너지 분출 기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빠르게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히든 종목 핵심 포인트 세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현대기아차 그룹 내 정의선 회장이 지분을 가장 높게 가지고 있는 회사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유통, 물류, 수소, 전기차, 중고차, 로봇, 보스턴 다이내믹 인수 관련한 부분에 맞춰서도 최근 미래 전략 사업을 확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본격화된다고 하면은 지금 가격 절대 볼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글로벌 콜드체인 운송사업 진출 기대감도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한 이슈가 나타난다고 하면은 20, 30%는 꾸준하고 무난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래 먹거리 확보에 총력을 펼치고 있는 지금 친환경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기업의 주가 상승을 저와 함께 지켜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연락 주신 분들께 관련한 정보와 모두투자그룹 VIP 리포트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